행으로 긴 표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보죠. 길다 보니까 한 화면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것도 불편하고요. 그래서 세로 형태로 바꿔보겠습니다. 표 전체를 지정합니다. 마우스로 지정하기가 힘들면 아무 곳에나 커서를 놓고 Ctrl A를 눌러주면 전체 표가 설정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메뉴 복사 클릭합니다. 그리고 붙여넣기 할 셀에 커서를 놓고 붙여넣기, 두 번째 줄 오른쪽 세 번째 행열바꿈 클릭합니다. 그럼 행 형태에서 열 형태로 붙여넣기가 되었습니다. 위에 있는 행표는 삭제합니다. 오른쪽 눌러서 삭제. 그리고 열로 만들어진 표는 알맞게 조정합니다. 너비를 키우고 배경색이나 글씨색을 알맞게 넣어줍니다. 행으로 긴 표를 일반적인 열 형태의 표로 복사와 붙여넣기 그리고 행열바꿈 기능을 이용해서 바꿔봤습니다. 가로와 세로의 합계를 각각 구하지 않고 한 번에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하반기 매출표에서 지역별 합계와 월별 합계를 구하려면 지역별 합계에 커서를 놓고 수식에서 자동합계 클릭합니다. 합계 클릭하면 지역별 범위가 설정이 되고 엔터를 치면 합계가 구해지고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밑으로 잡아당기면 합계가 구해집니다. 월별 역시 커서를 놓고 자동합계 클릭하게 되면 범위 설정이 되고 엔터 칩니다. 오른쪽으로 잡아당기면 합계가 계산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번거롭게 두 번에 걸쳐서 하지 않고 한 번에 가로와 세로의 합계를 구해 보겠습니다. 데이터를 모두 지정합니다. 데이터를 지정하고 수식에서 자동합계, 그 다음에 합계 클릭합니다. 그러면 지역별 합계와 월별 합계가 한 번에 계산이 됩니다. 가로와 세로의 합계를 한 번에 계산해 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